KBS World 라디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제가 Bleached라는 정규 1집을 발표했는데요. 제 첫 번째 정규 앨범이니까 여러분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해하지 말고 봐. You know my life is like a movie shoot. Watch my life.
지나쳐는 제가 봤을 때 너무 지나친 여성분이 있고, 예, 그 지나친 여성분이 저와 엮이게 된다면 굉장히 인생이 좀 망가질 것 같아서 그냥 저를 지나쳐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에서 출발하게 된 그런 곡이고요. 그레이가 비트를 만들었고 저 그리고 딘 그리고 그레이가 작곡을 하였습니다. 네네. 네, 뭐 자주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가사를 썼습니다.
인터넷 나라 악역들은 엄지만 빨고 핑. 나를 보는 눈이 많아지는 게 둥글게 원이 그려지는 게 처음엔 고개 숙여지는데 이제는 머리카락 설 정도로 찌릿해.
일단 그레이 형이랑 곡을 제가 같이 만들었고 보컬이 필요했는데 딘 씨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근데 딘 씨랑은 어떤 친분이 없었기 때문에 딘 씨 회사로 저희 회사가 연락을 해서 어떤 비즈니스적으로 접근을 하게 돼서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주 정말 너무 잘 어울렸고 약간은 친해진 것도 같아서 앞으로 작업을 많이 하고 싶은 바람이 있습니다.
Every day I'm so, every day I'm so.
일단 처음에 사실 제가 로꼬라는 별명이 있었는데 그게 약간 미친 사람? 이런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술을 먹고 굉장히 좀 이상한 행동들을 많이 해서 친구들이 저한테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얘기를 해줬고, 일단 로꼬가 미치게 하다라는 뜻도 있더라고요. 저는 그 의미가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제 이름으로 쓰게 됐습니다.
Okay, cut like a movie should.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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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몰래 사진 찍어 나의
일단 작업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clears throat> 저도 느끼는 건데 굉장히 가사적으로도 성숙해지고 약간 음악적으로 약간 좀 변화를 아무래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제 모습하고는 어울리지 않았어요. 제가 생각하기에 너무 부어 있었고 그래가지고 이 음악하고 어울리는 그 모습을 갖추자라고 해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 해서 좀 이렇게 살도 빠지고 이렇게 변하게 됐는데 제일 듣고 싶었던 거는 이 음악하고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말. 그래서 괜찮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aomg 멤버들이 다 이제 굉장히 마르고 특히 재범이 형은 굉장히 근육질이고 그래서 옆에서 보면서 나도 관리를 좀 해야겠다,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에서 이제 운동을 아예 거의 매일 했는데 좀 확실히 변화하더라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음악 작업은 너무 즐겁게 재밌게 한 것 같고요. 운동하면서 식단 조절하는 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네. 닭가슴살만 3끼 먹고, 네.
어떻게
2달 정도? 네. 근데 지금은 먹으면서 운동하고 있고요. 네.
Okay, cut like a movie should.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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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몰래 사진 찍어 나의 movie shoot. Oh, you got a spoiler.
저는 아직 몸보다는 저는 이 손이 크고 좀 라인이 이쁜 것 같아서 손을 제일 자신 있어 합니다.
Don't believe me, just Camera action, I'm like Kardashian. 조명 너 말고 저기 너 정신 차려, yeah.
<clears throat> 아무래도 굉장히 많이 음악을 듣지만 그냥 저희 소속사의 제이팍의 드라이브라는 곡이 굉장히 시원하고 여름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꿈이라면 don't you wake me up, wake me up. Love the way you looking at the camera. Oh God, no, we are maybe I think I might be in love with you.
그냥 매일매일 뭔가 바뀌는 것 같아요. 근데 영향을 최근에 받은 아티스트라면은 박재범이요. 네, 너무 열심히 작업하는 모습에서 굉장히 자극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높아 내 기분은 높아. Every day I'm so hot. Every day I'm so hot.
제가 약간 전 소속사에 있을 때 일단 그레이가 먼저 aomg 들어왔었고 저한테 재범이 형을 소개시켜줬어요. 그래서 그렇게 알게 되면서 이제 제안을 받게 되고 들어가겠습니다.
Action, action, action. Okay, cut like a movie should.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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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몰래 사진 찍어 나의
저는 앞으로 앨범을 더 자주자주 낼 예정이고요. 지금도 다음 앨범 작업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예, KBS world 라디오 청취자 여러분, 지금까지 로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Don't believe me, just watch me at the show. Hey. Don't believe me, just Don't believe me, just yeah.